네, 비기너 B조도 9분의 선수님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무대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번호 51번 권태일 선수. 다음 선수번호 30번 박찬진 선수. 네, 좋습니다. 다음 선수번호 117번 이충재 선수. 네, 우리 선수님들께 안내방송 하나 나가겠습니다. 개인 포징 시에 마스크를 벗고 개인 포징을 원하시는 분은 마스크를 옆에 벗어두시고 앞쪽으로 나오신 다음에 다시 개인 포징 후에 본인의 자리로 이동하셔서 다시 마스크를 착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 이어갑니다. 선수번호 1번 조동명 선수. 네, 우리 선수님은 열정만큼은 IFBB 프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선수 번호 125번 김종모 선수.
배 힘줘, 배! 왜 이렇게 빨리 해, 자꾸! 천천히! 복근, 복근! 복근!
네, 다음 선수, 선수 번호 92번 양진관 선수. 네, 양진관 선수님께서는 체육학과를 나오고 운동을 좋아하지만 13년 전에 허리 디스크 시술을 받아서 운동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관장님의 권유로 트레이너까지 되셨다고 하십니다. 다음 선수 번호 75번 김상준 선수. 다음 선수 번호 63번 민경욱 선수. 다음 선수 번호 124번 황홍주 선수.
네, 좋습니다. 우리 B조 선수님들의 개인 posing을 모두 봤습니다. 이제 quarter turn 심사 그 자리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전면 line up.
종매 복근.
선수 turn right.
복근을 또 틀어, 틀어.
선수 turn back. 다시 한번 turn right.
복근, 복근, 복근. 더 틀어. 그렇지, 그렇지. 배 있어.
선수 전면 line up. 네, 인원이 많은 관계로 바로 call up하도록 하겠습니다.
배 있죠, 배, 배, 배.
124번 가운데로 와주세요. 75번, 51번, 117번, 63번까지 나와주세요.
네, 다시 한 번 더 quarter turn 심사 진행됩니다. 선수 전면 line up. 선수 turn right. 선수 turn back.
어깨 낮추고, 어깨. 어깨 낮추고.
다시 한번 turn right.
75번, 51번 스위치 해주세요. 75번, 51번.
네, 이어가겠습니다. 선수 전면 line-up. 네, 지금부터는 전면과 후면으로 바로 심사 들어갑니다. 선수 무대 뒤쪽을 향해 turn back.
어깨 낮추고 어깨. 오케이.
다시 한번 전면 line-up.
양손도 양손도. 양손.
네, 선수 포즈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우리 뒤에 계신 선수님들 무대 앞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 간격 조절해 주시고 quarter turn 심사 다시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선수 전면 line-up.
92번, 1번 스위치 해주세요.
네, 바로 이어갑니다. 선수 turn right. 선수 turn back. 다시 한번 turn right. 선수 전면 line-up. 네, 우리 뒤에 계신 선수님들 무대 앞쪽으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갑니다. 선수 포스터. 네, 선수 포즈 그만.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따 시상식 후에 체급 1위 되신 분들은 도핑 테스트 후에 체급 1위.